아니고요.
예.
요 두 가지는 같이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돼요.
아, 에이브이아이도 하고 에스엠아이도 하고.
그래서 네네, 두 가지를 같이 다운로드 받으셔야 돼요.
아하, 아하, 그걸 몰라.
그래서 에이브이아이만 받으시면은 미국 사람들이 보는 영화 내용 그대로 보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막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자막이 필요할 경우에는 에스엠아이를 같이 받으셔야만 그 파일이 아, 영화에서 자막을 보여주는 파일이에요.
예. 아, 예.
정모상은 집에 가셔도 되겠다. 그거 하나만 배워도. <laughs>
그거 아니가 안 나오더라고.
아, 돈 베풀려고 가요.
그리고 요즘에는, 요즘에는 그 곰플레이어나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좋아져 갖고요. 어, 에이브이아이만 이제 다운로드 받아갖고 딱 틀면서 이제 자막을 어, 필요로 하냐 하는 그게 나와, 나와요.
저 밑에, 밑에 뜨더라고.
예. 그럼 그때, 그때 다운로드 받으셔갖고 이제 사용하셔도 돼요. 예.
근데 저런 경우에 이 아이콘 앞에 아이콘이 저기 크로싱의 위에 거 보면은 다르잖아요. 아이콘이 위하고 아래하고 지금 차이포 세 개, 예, 맨 왼쪽에 아이콘이.
맨 앞에, 맨 왼쪽에 있는 거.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Miller's Crossing이라는 거 하는 거 보세요.
예.
맨 밑에서 두 번째 줄 걸로 보죠.
예.
Miller's Crossing 여기 여기요, 여기.
밑에서 두 번째. 예, 예.
예, 여기 보면 요게 아이콘이 다르죠? 요거랑 요거랑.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영상 파일이에요. 요렇게 생긴 건. 근데 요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뭐 이 다른 요런 요렇게 요 다른 요런 것들은 이 자막이란 말이죠. 요 에스엠아이, 에스엠아이, 그렇죠?
아, 자막이나, 어.
요런 거는 자막이에요. 그러니까 동영상이 아니고. 근데 자막이 필요 없으신 분은 그거 다운로드 받을 필요가 없고, 한글 자막 같은 그런 자막이 필요한 분들은 같이 동시에 그냥 받아갖고 어 이렇게 이 파일을 열면.
근데 그 얘기는 지금 말씀하신, 아, 너무 그게 아니고 설치 완료.
그 여기 아, 이걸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잠깐만 기다리세요. 다운로드가 지금 와 있다고.
음.
음.
근데 이거 천장 있는데
이미 이제 설치하니까 안 좋으신데. Continue.
똑같아.
네, 이제 지금 이 레코드에서 그
했는데
Install
회원으로 가입하려면
처음 처음 모습이 또 나오는데 처음.
문제가 그 회원 가입하려면은 한국 그 주소나 이게 있어야 되는데.